고구마 먹은 것처럼 답답하네요. 육 개월 전 누가 후진을 하다가 사고를 내고 쪽지만 남겨두고 갔어요. 구매한 지 삼 개월밖에 안 된 제 첫 차를요. 앞 번호판은 눌리고 플레이트는 깨져 있더라고요. 전화해보니 사십 대 아저씨가 받으셨는데 개인 합의를 하자며 합의금을 보내주시겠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며칠 뒤에 회사 차라 보험 처리를 해야 된다며 일주일을 미루시더니 갑자기 사고가 나서 입원해 있다며 또 이 주를 미루고 통장 압류가 됐다며 이번엔 한 달을 미루시더라고요. 그 뒤로도 여러 이유로 미루시더니 육 개월이나 지나버렸고 이제는 연락도 안 돼요. 사정이 안 좋으셔서 안타까운 마음에 이해하고 기다린 건데 이젠 연락도 안 받으시니 제가 바보인가 생각이 들더라고요. 합의금이 크지 않고 기간도 많이 지난 이런 접촉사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?